전략적인 데이터가 필요해요. 제일 먼저 한 곳에 먼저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네.
오케이.
여기다 딱 떨구면은 얘네들이 다 여기 와서 모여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 정도만 지금 잘 나와서
얼마큼 굴러갈지를 모르니까 거기에다가 떨어뜨리기가 싫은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질문 있어요. 여기, 여기 말고 지금 저기 이 미터잖아요.
네.
그 이 언니가 만약에 사 미터에다 떨어뜨려요.
네.
그러면 곱하기
그러면은 나는 웨지가 세 개가 있으나 얘네, 얘네들을 다 활용을 하고 싶은데 결국 클럽을 거의 오십팔 도만 써요.
네. 아, 네네네네. 네. 오팔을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제일 큰 거는 일단은 제일 경험이 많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일 자신 있다.
만만하다.
만만하다.
네. 왜냐면은 어느 한 순간에 있어도 저희는 사람인지라 제일 자신 있는 걸 선택을 하게 되는
맞아요.
맞아, 맞아.
거니까요. 일단 제일 첫 번째가 이걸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건 예측인데 다른 것들이 너무 강하게 맞아서 너무 많이 굴러가 버려서 네.
맞아요. 실패
안 좋은
네.
확률.
추억.
네,
<laughs>
어.
그러다 보니까는 예측할 수 없는 그 구름 때문에, 근데 오십팔 도는 조금 강하게 가도 서줘주니까, 예, 덜 굴러져주니까 그래서 오십팔 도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된 것 같아요.
그쵸. 덜 굴러서. 언제 뭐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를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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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어, 네.
그래서 나가면 오십팔 도만 실컷 써요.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가장 첫 번째 뭐가 필요하냐면 전략적인 데이터가 필요해요. 즉, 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조금 이제 테스트, 테스트 해볼 텐데, 우리가 일단은 제일 먼저 한 곳에 먼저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이게 좀 쌓여야 되는 거죠? 네.
이 세 개의 클럽을 다.
똑같은 스윙으로?
음.
그렇죠. 어, 똑같은 스윙은 아닐 거예요.
어, 어.
왜냐하면 이제 그 한 곳에, 그러니까 랜딩 포인트에,
거리.
아, 거리를, 거리 포인트를 똑같이 하고, 아, 오케이.
네, 그렇죠. 그러면은 분명히 나눠질 거예요.
편차. 예, 예, 예.
편차가 나눠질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모인 자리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비율로 따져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대 일이 뭐 될 수도 있고 일 대 이가 될 수도 있고 일 대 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그 데이터가 있어 좋으면은 전략을 세울 때 이십 미터, 그 다음에 이제 엣지까지 해서 핀까지의 거리가 그래도 다 그린이에요.
네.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은지는 우리가 랜딩 포인트 세 개가 정해지죠. 그러면 그럼 세 개 중에 정해진 거에 있어서 내가 판단해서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아까처럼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런 편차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야기는 많이 들었고 본 건 있는 것 같아요.
데, 데이터가 없는 거죠.
여기서 이거를 많이 치라, 예, 그 다음 여기서 또 범펜을 하는 게 좋다, 이런 말 들었지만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이야기 많이 들었어.
근데 우리는 이 데이터만 있으면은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전략이 가장 제일 중요한데 경험적인 그 구름으로 생각을 하고 하려고 하니 그 경험도 썩 좋은 경험이 <laughs> 아닌 느낌이 자꾸 나오니까 예, 자꾸 이쪽으로 잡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들을 좀 한번 잡아볼게요.
네.
네, 그린 주변에서 가장 선수들도 많이 하는 데이터거든요.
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아침에 몸 풀 때 많이 해요. 그냥.
음, 그냥 원래 그린 주변 가서.
네, 그냥 기본적으로, 예, 랜딩 떨어뜨리고 몇 이런 것들을.
자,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이제 랜딩 포인트 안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왼쪽에 스틱을 놔두는 거는 그냥 한 발 정도, 한 일 미터. 어, 일 미터 안에만 다 들어오면은 비슷하게 다 괜찮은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 물론 한 곳에 계속 떨어뜨리면 너무 좋겠지만은 어, 그건 저도 힘들어요.
안 되겠죠?
그거 일 미터 정도에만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제일 먼저 잡은 클럽이 오십. 오케이. 자, 한, 뭐 한 여섯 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저 안에만 들어오면 측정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어, 이건 측정 불가요.
네.
어, 이것도 측정 불가. 네.
아유, 그래도 너무 잘 친다.
네. 이렇게. 다시.
짧았습니다.
네. 오케이. 측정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측정이 요 정도가 나왔어요, 지금.
음.
네, 지금 오십팔 도로, 오십팔 도, 오십팔 도죠.
네, 오십팔 도입니다.
네, 오십팔 도로 쳤을 때 비율적으로 나왔어요. 탑 자리에서 여기까지가 한 몇 메다 정도 됐죠?
한 이, 이 미터?
네, 그리고 여기까지 한번 또 거리를 재보시면은
여섯 걸음 정도 되니까.
네, 여섯 걸음. 저기에서 타석에서 여기까지 걸음 수는 두 걸음 정도 라고 한다면은 지금 오십팔 도로 쳤었을 때 비율적으로 이 미터가 떨어서 육 미터가 굴렀어요.
두 걸음?
음.
음.
비율로 간다면은 아까 말한 대로 뭐 이렇게 나와도 되죠.
음.
아, 나는 한 사, 사 대 육 정도 될 건가? 뭐 이 정도 되겠죠.
음, 음, 음.
사 대 육 정도.
음.
그리고 이 사 대 육 정도 된다라는 거는 지금 이 그린 스피드가 삼 점 일이 정도 돼서 이 그린 스피드에 맞는 비율인 거예요.
네, 네, 네. 데이터? 네, 네.
네, 만약에 이걸 가지고 있어 한번 예를 들어서 사 대 육으로 굴렀어요. 근데 되게 안 구르는 골프장을 갔어요.
내를 갔어요.
그래서 근데 나는 예측 못하고 똑같이 떨어졌는데 생각했던 건 일, 이 미터 덜 굴렀어 계속.
그럼, 어. 네.
그러면 오 대 오로 다시 비율을, 아, 비율을 바꿔버려야 되는.
호. 바, 바꿔서.
이 정도 기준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클럽 가볼게요.
여기 떨어뜨리는, 어.
네, 여기 떨어뜨리는 거. 똑같이 여기 떨어뜨리는 거.
오케이, 측정 들어갈게요.
아이고.
어, 이거는 아, 이거 조금 애매했어요. 이렇게. 다시. 오케이.
희한하게 다 비슷비슷한데 가서 멈추네요.
네. 그래서 일 미터 간격 안에만 떨어지면, 이 정도만 떨어지면 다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신기하군.
네. 이러면은 연습을 하면은 두 가지 효과를 보낼 수 있어요. 측정을 하기 위해서 랜딩 포인트에만 신경 쓰게 될 거죠.
음.
그래서
그러면 곱하기 몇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그렇죠. 네, 비율을 봤었을 때 아까 같은 경우는 이 미터 떨어서 육 미터 불렀다 라고 하면 총 팔 미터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거기서 비율로 이렇게 나눠보면 될 거예요.
네.
네, 비율로 계산을 따로 이렇게 뭐 오 대 오, 육 대 사, 뭐, 아니, 사 대 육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뭐 일 대 이, 일 대 삼 뭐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네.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네, 반으로 딱 나눴을 때 그 비율.
이해했어요.
여기다 딱 떨구면은 얘네들이 다 여기 와서 모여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 정도만 지금 잘 나와서 네, 또 다시 한번 측정 한번 해보시죠. 네. 자, 요 정도까지 비율입니까? 요 정도.
여덟 걸음.
여덟 걸음 이 미터 차이 나죠.
어, 너무 신기해.
<laughs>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이 다 여기 모여 있어.
그럼 떨어뜨리려고 신경을 썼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숏게임 했을 때 어드레스 딱 들어오면 제일 중요한 게 랜딩 포인트에 떨어뜨리는 것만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질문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 여기 말고 지금 저기 이 미터잖아요.
네.
그 이 언니가 만약에 사 미터에다 떨어뜨려요.
네.
그러면 곱하기
그러면은 비율상 곱하기 두 배.
네.
몇 이렇게 요, 여기랑
그러면은
거의, 네, 비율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쵸. 음.
이 미터 떨어진다고 해서 육 미터 떨어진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더 많이 구르고 그러지는 않아요.
아.
그 비율이 거의 어느 정도 일정하다는 거죠.
어느 정도는 일정해요.
어? 아, 잠깐만. 육 미터에 떨어져도 구름은 아까 여기 지금 여덟 발자국?
네.
육 미터에 떨어져도 구름은 여덟 발자국?
어, 여러.
어느 정도 비슷할 거예요. 네, 육 미터에 떨어진다고 해서 갑자기 팔 미터 구른 게 십 미터, 십이 미터 그, 그 구르지는 않을 거예요.
아. 어, 저 지금 그렇게 계산했어요. 육 미터에다 떨어뜨리면은 지금 여기 여덟 걸음이잖아요.
어. 네. 네.
그러면은 곱하기 삼, 육, 삼, 십팔, 십팔 미터 굴러간다.
아, <laughs> 예, 그러지는 않아요. 네, 어느 정도 비슷할 거예요.
아.
구름은 비슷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이렇게 해봤을 때 이 미터 간격 차이 나죠.
그럼 이 구름이 구름은
랜딩만 신경 쓰면 되네요. 그거 한 번만 해봐 주시면 안 돼요?
어, 네.
지금 떨어뜨리는 거를 사 미터에다 떨어뜨리면 얘가 얼만큼 굴러가는, 근데 언니가 사 미터에 떨어뜨릴 수 있나?
지금 네. 사 미터 정도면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되겠죠?
<laughs> 또 눈으로 딱 봐야지 또 이거를 믿고.
네, 한, 한 요 정도 되겠죠?
네.
이게 한 네 발 정도 되겠죠?
쟤네들보다, 그럼 쟤네들 떨어뜨려져 있는 데랑 비슷하게 굴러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
차이 나봐야 일, 이 미터 차이밖에 안 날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는 여기다가만 떨어뜨려야 돼.
그렇죠.
오케이.
아, 잘한다.
네. 어, 뭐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데이터가 없어서 선택을 안 하신 것 뿐인 것 같아요.
연습법을 모르니까
네. 오케이.
어우, 미쳤다, 미쳤어.
오, 잘 치시네요.
손감각이 너무 좋아졌어.
네, 어, 지금 왜 날이 날이 섰 날이 섰는데요.
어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laughs> 오.
아, 이건 진짜.
아, 네. 자, 이렇게 해볼까요?
우리 너무 칭찬했나봐요. 그만해요. <laughs>
<laughs>
아유,
오케이.
옳지.
오케이.
어우, 어, 너무 신기하다. 어쩜 저렇게 가서 다 모여있냐, 애들이.
대략은 이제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나는
예.
하나만 더 쳐볼게요.
비율 계산을 잘못했나 봐. 너처럼 계산했던 거야, 여태까지.
어, 나도.
두 배로.
아.
오케이. 갑니다.
자, 이제 한번 계산해 보시죠. 자, 저기 사 미터 지점에서
거기 사 미터에서 네
네, 네 발자국.
네, 지금 요 정도, 요 정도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발자국에서 하나, 둘, 셋.
어떠세요? 몇 정도 되세요? 이 정도가? 네.
지금 한 열두 발자국?
네. 그러면은 아까 그 떨어뜨린 거랑 지금 떨어뜨린 거랑 한 몇 정도 차이 나죠?
아까 이 미터에서 여덟 개.
네. 여덟 개.
삼 미터에서 열두 발자국, 열두 개.
네. 열 개. 네. 그러면은 이제 별반 차이 안 나는 게 아까 말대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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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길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한 일, 이 미터씩은 가지 차이는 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미터 떨어지면은 사 미터 떨어진 거랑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차이.
음, 차이. 그럼 또 육 미터 떨어지면은 그 떨어진 거에 한 사이.
뭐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또 그걸 떨어진 거에 또, 또 한 이 미터, 이 미터 차이. 왜냐하면 치는 속도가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이 랜딩 말고는 더 길게 칠 일은 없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거기까지 측정은 안 하고 보통 이 미터, 삼 미터에서 보통 측정을 해요.
어, 어. 네.
이 미터 간격으로 길게 떨어지면 이 미터, 이 미터 거의 이 정도 간격으로 그냥 평균적인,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 돼요, 이거는.
음.
근데 그 정확한 거는 이렇게 해보시면서 아, 나는 이 정도 차이 난다, 이 정도 차이 난다.
근데, 근데 이거 이제 사람마다 좀 케바케긴 하죠.
달라요. 네, 달라요, 달라요.
근데 저기다가 떨어뜨릴 수 있어야 되는 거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랜딩 포인트.
어.
왜? 이러면서 이런 연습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맞아. 저기를 못 떨어뜨리면 이거 측정 어떻게 하겠어, 그치?
측정 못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첫 시간이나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밸런스 또 이야기를 했던 게 이걸 하기 위해서 그걸 잡는 거예요.
처음에 나왔을 때.
나 첫 시간 왔을 때 여기 이 미터 못 떨어뜨렸어.
<laughs> 그래서 뭐 퍽
너무 잘한다.
완전 이렇게, 어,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이렇게 서가지고, 그죠?
박히고 퍽 박히고 이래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이제 언니가 연습하면서 내 거 내 거 찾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만 나와줘도 데이터 찾은 거예요.
그쵸, 그렇죠.
상이, 그쵸?
예, 그냥 기준이 하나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어, 들어갔어요, 지금.
예, 그러면 이제 실전에 가셔서도 어느 정도 내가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거에 대한 플러스 마이너스만 시키면 돼.
어,
그린이 빠르거나 느리거나 아니면 내리막이나 오르막이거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플러스를 뭐 하나만 더 시키겠다, 이, 두, 이를 더 시키겠다.
음.
이거는 예측이기 때문에, 예, 정확하게는 나올 수는 없겠지만은 랜딩을 정하는데 자, 이 확신은 가지게 돼요. 이게 없었을 때보다.
음.
되나?
얼마큼 굴러갈지를 모르니까 거기에다가 떨어뜨리기가 싫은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거기 떨어뜨리면 이 정도 그냥 대충 굴러가겠다. 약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친긴, 치긴 친 거거든요. 이런 정확한 데이터는 없었죠.
네, 실전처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 정도 가지고.
잘 치네.
음.
근데 무엇보다 여기다 떨어뜨리는 게 얼마나 신기해.
<laughs> 어, 그럼요.
저 언니가. <laughs>
네.
나도 신기해.
어?
<laughs> 나도.
<laughs>
저 언니가 무슨 일이냐고. 저기다 웬일로 떨어뜨리냐고 이제.
네.
여기를 이렇게 하라고 했어. 이렇게.
네. 좀 더 더 부드럽게 하셔도 돼요.
여기도, 여, 여기도, 여기도 더 이렇게 하래. 펴, 쭉 펴, 펴지 말고.
네. 네. 그러니까 피면은 어때요? 자, 해갖고 피면은 힘들어가죠.
어.
불편하죠. 불편함만 없어질 정도로 편하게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나도 신기하다, 나도.
<laughs> 핀 있죠?
음.
네.
거기를 한번 전략을 한번 같이 한번 세워보시죠.
어, 잘했어. 아, 나이스. 아, 짜증나네. 과연. 아, 또 이래. 아, 잘했다. 아, 미쳤어. <laughs> 야, 미쳤어! 와. 야. 야. 야.